안녕하세요. 신한마이카 최우수 딜러 조원입니다. 신한쏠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해요. 신한쏠 어플을 다운받으실게요. 앱스토어에 가시면 신한쏠 있어요. 다운받으신 다음에 신한쏠 어플을 켜주세요. 들어가시면 정면에 신한쏠 시작하기가 있는데요. 신한쏠 시작하기를 눌러볼게요. 성함, 주민번호, 핸드폰 번호 인증을 하시면 비밀번호 설정 방법이 나와요. 비밀번호는 지문, 패턴, 숫자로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설정하시면 신한쏠 가입하기가 완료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신한마이카 조원 딜러를 네이버에 검색해주세요.